안녕하세요. 전남금융복지상담센터 라온쌤이에요. 오늘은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신청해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한 상담 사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채무자 대리인 제도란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에 의거해 채무자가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선임하여 이를 대부업체에 통보하면 채권자는 채무자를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우편 발송 등을 할 수 없고 대리인인 변호사를 통해서만 연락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채무자 대리인 제도는 대부업체에 채무가 있는 경우만 이용 가능하며 은행, 보험사, 카드사, 저축은행 등과 같은 금융권의 채무가 있는 경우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전남금융복지상담센터에서는 취약계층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지원기간은 최대 6개월입니다. 단, 우리 센터를 통해 채무조정을 진행하시는 경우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통해 채무조정한 상담 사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A씨는 29세 기혼 여성으로 남편과 어린 자녀 2명과 생활하는 4인 가구의 기초생활수급자입니다. 현재 대부업체 3곳에 총 1,300만 원의 대출금이 있었고 2017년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프리워크아웃을 신청해 8년 동안 월 23만 원씩 내기로 하고 2년 가까이 성실하게 내오다 최근 남편의 실직으로 3회 미납된 상태였습니다. 과거 대출금 발생 사유를 살펴보니 결혼 전 어머니가 지인에게 빌려준다고 딸의 명의로 대출을 받았고 지인이 잘 상환하다가 갑작스럽게 연락 두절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A씨는 월 53만 원씩 상환을 하며 열심히 빚을 갚기 위해 노력했지만 대부업체의 이율이 너무 높아 원금은 쉽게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채권 추심이 두려워 채무를 연체시키는 것은 너무 무서웠고 힘든 상황에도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프리워크아웃을 신청해 50%의 이자율을 감면받고 월 23만 원씩 8년 동안 상환하기로 약정한 것이었습니다. 프리워크아웃으로 채무 조정을 하면 A씨가 8년 동안 납입할 총액은 2,208만 원으로 이미 원금을 초과한 금액입니다. 원금 감면 혜택은 없고 이자율만 최대 50% 감면되는 프리워크아웃은 채무자 입장에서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한 실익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A씨가 우리 센터를 방문했을 때 프리워크아웃 실효 위기 상태였고 곧 채권 추심이 시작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이용해 채권 추심으로부터 조금 안심하도록 지원하기로 하고 6개월 뒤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개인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와 약정된 채권기관의 채무를 가지고 있는 분 중 90일 이상 연체가 된 채무자라면 이용할 수 있는데요. 단 채권기관의 50% 이상이 약정에 동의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A씨는 이제껏 성실 상환해온 부분과 기초생활수급자라는 점에서 개인 워크아웃 신청이 불리하진 않아 조만간 개인 워크아웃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이용하면 직접적인 채권 추심의 압박으로부터 벗어나 심리적으로 안심하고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 채무로 고통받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 전남금융복지상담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